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로마서 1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우리가 개관을 끝내고 로마서 1장에 있는 내용으로 세부적으로 들어갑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강의 1장에서부터 4장에 있는 구조를 머릿속에다 언제나 넣고 로마서를 읽어보심이 좋습니다. 1장에 서문이 있고요. 로마서 1장부터 4장은 목적이 뭐냐? 결국 모든 사람은 다 죄 안에 갇혀 있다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 안에 갇혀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줬다. 이거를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겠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아는 유대인과 하나님을 모르는 비기독교인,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있겠죠. 그러면 이방인들은 무슨 죄가 있기 때문에 죄에 갇혀 있냐? 이방인 이야기하고요. 유대인은 무슨 죄가 있냐? 하나님을 믿는데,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방인의 죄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방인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지난번에 이야기를 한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 하더라도 죄를 부인하지 못한다. 하나님이 양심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음성을 듣든 안 듣든 이방인들도 죄에 있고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 받아들였지 않기 때문에 또한 죄에 있고, 3장에 결국 모두가 죄인이다. 그래서 3장에 모두가 죄인인 것을 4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해결을 볼 수가 있다. 예수님 외에는 없다. 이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1장에 서문과 이방인의 죄에 대한 카테고리로 들어갈 건데 드디어 서문에 들어갑니다. 자, 1장입니다. 1장 1절에 보면, 자, 첫 번째 1절에 보면 제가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여기에 예수가 나오고요, 그리스도가 나오고요, 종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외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 이게 같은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는요, 예수는 사람 이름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예수님입니다. 백영기 목사라고 하면 백영기 목사처럼 백영기는 그냥 이름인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는 메시아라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하나님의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메시아를 기다려왔냐면 그 메시아가 우리를 구원해 줄 거라는 그러한 내용의 그리스도, 메시아를 지칭하는 게 그리스도입니다. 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은 예수님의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메시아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바울이 자기의 신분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종으로 이야기를 해요. 종으로 이야기를. 종은 뭡니까? 종의 특징은, 바울은 종의 특징은 주인이 하라라는 것을 그대로 해야 되고 자기의 의지가 없는 게 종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고 얘기를 한 것은 살아계신 예수님의 메시아의 종이 된 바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1절에 여기에서 이 종이 가지고 있는 목적이 있습니다. 주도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이 선택됐다라는 거예요. 종이 된 이유가 하나님의 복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복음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구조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 복음은요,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주인이 나에게 준 거예요. 주인이 나에게 준 것이 하나님의 복음이니까 결론은 택정이라는 의미, 복음, 택정, 바울이 선택됐다라는 의미는 이 복음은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복음이 나에게 있다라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건 믿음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택해 주셨다 라는 그런 의미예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복음이 하나님이 나에게 심어놓은 것이니까 여기에 걱정이 없습니다. 내 것이 아니니까요. 또 하나, 걱정이 없으면서 두려움도 있습니다. 왜 두렵겠습니까? 내 것이 아니라 신인 하나님의 것이니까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내 안에 있는 복음에 대해서 나중에 보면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는 본문이 또 나오는데, 이 내 마음속에 있는 복음의 정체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복음은 내 안에 하나님 것이 들어와 있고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할 이유가 없지만, 다른 편으로 내 것이 아닌 신적인 하나님의 것이 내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소중하게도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이 들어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밖으로 나오는 것이 복음적인 메시지가 돼야 됩니다. 바울이 그렇습니다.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하는 구조가 이 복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나한테 왔기 때문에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이런 편지를 쓰는 것이 내 힘이 아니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내가 걱정도 없다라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니까. 내 안에서 보면 2절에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복음의 성격을 정확하게 규정을 해주는데 1절에서는 지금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바울이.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생각할 게 있어요. 뭐냐? 나는 복음을 품고 있나? 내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가 복음을 가지고 있나? 하나님의 복음을 품고 있나? 이거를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바울은 자기 안에 있는 복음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으로 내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까지가 1절이고 두 번째 이야기를 할 때 복음은 2절입니다. 이 복음은 결국 바울이 실천, 내 것이 아니니까 빛을 나가게끔 실천하는 건 거예요. 그리고 복음은 바울의 소유가 아니에요. 하나님 거예요. 2절 읽어볼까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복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고 그리스도가 메시아니까 인류의 구원자이다. 우리도 구원받는다. 이게 복음이거든요. 그래서 이 소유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는 거, 여러분 가슴 속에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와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바울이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로마 교회가 자기 안에 있는 복음에 대해서 정체를 정확하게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면 1장에 나중에 가다 보면 얘기가 나오는데 너희로 견고하게 하리라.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 교인들한테 너희들 배운 적 없지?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이 이런 거야 라고 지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그리고 3절에 보면 그의 아들에 관해선 하나님의 아들이란 나와요.
자, 보면 3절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되셨으니. 이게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 사상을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의가 있습니다. 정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정의롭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상숭배를 하는 이방신들은 불의합니다. 그런데 자기네들이 기다리는 하나님의 메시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메시아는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여기 공의가 뭐냐면 이방 사람들의 불의한 것을 물리쳐줄, 본인이 물리쳐 주던지 우리로 하여금 물리칠 힘을 주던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메시아가 다윗 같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구약에 다윗의 씨로 온다고 했으니까 다윗의 씨로 온 사람이 메시아가 되는 건 거예요. 왜? 다윗처럼 나라를 부국강병해야 되니까. 근데 예수님이 다윗의 씨라라는 거예요. 그걸 이야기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냐? 세상에 메시아로 온 사람이 십자가의 처형으로 죽는다? 십자가 형벌은 저주의 형벌인데 모세오경에 보면 십자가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는 자들이 십자가에 달린다라고 했는데 저주받은 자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다고? 저건 메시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 건 거예요. 근데 바울이 이야기를 할 때 메시아가 육체로는 예수가 다윗의 후손으로 나왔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성결의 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죽은 자로 부활했다라는 거예요. 부활을 어떻게 알게 됐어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다메섹 도상에서. 그러니까 바울이 예전에는 이 메시아 사상에 생각해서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다. 왜? 십자가에 저렇게 힘없게 죽는 게 말이 돼? 저건 메시아가 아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부활한 걸 보고 아, 예수가 메시아구나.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힘없이 죽은 건. 예수님이 힘없이 죽은 게 아니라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가지고 있는 죄를 본인이 대신 죽어준 건 거예요. 그래서 바울 입장에서 생각의 기준이 바뀐 겁니다. 부국강병으로 나쁜 놈들을 다 물리쳐주는 예수님, 이거를 원했는데 사실 하나님은 나쁜 사람을 물리치는 것보다 더 큰 그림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 나쁜 사람들을 물리치면서 회개하고 에덴 동산의 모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고 싶었던 건 거예요. 근데 나쁜 사람들이 회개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인종이 다르니까. 하지만 예수를 믿으면 이방인도 하나님의 자녀가 돼버리는 신비한 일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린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생각하는 메시아 사상을 바꿔버린 겁니다. 원래는 메시아는 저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틀거리를 예수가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 증거가 뭐냐? 부활이에요. 어떻게 사람이 부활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죽었다 살아나냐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그래서 이 바울이 여기에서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은 제가 얘기했던 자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본인의 힘으로, 그의 아들에 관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4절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자, 능력으로, 여기 보면 능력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능력이란 표현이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의 힘으로 부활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준 게 아니고 성령이 도와준 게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부활했으니까 이거는 메시아이고 신이다라고 바울이 확신을 해버리는 거예요. 능력으로라는 4절에 능력으로라는 문구가 그렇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자, 여기 보면은 주라는 표현이 나와요. 오늘 여기까지 볼게요. 주라는 표현. 자, 주라는 표현은 원래 퀴리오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당시에 주라고 이야기를 하면 누구를 지칭했느냐? 로마의 황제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은 그런 사회가 아니지만, 대통령도 우리가 뽑는 사회지만 그 당시에는 황제가 있었고 황제에 대한 경례가 충성, 퀴리오스, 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만물에 황제가 주인인 거예요. 거의 신의 아들격인 거죠. 신이기도 하고. 그런데 바울이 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소리냐? 내 우선순위의 절대권자가 바뀐 겁니다. 절대 권력자가 바뀐 겁니다. 그게 주입니다. 생각하기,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주인 맞습니까? 네. 예수님이 주인이 맞다면 지금처럼 말씀과 기도에 창념하시는 게 증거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1절부터 4절까지, 1절부터 4절까지 봤습니다. 생각하기 생각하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린 내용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신학적인 내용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셔서 나는 복음을 품고 있는가? 또한 절대 권력자인 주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맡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리고 기도하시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삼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